눈을 들어 영광의 왕을 보라. 소리 높여 주를 찬양하라. 사랑해요 선포하리 할렐루야 주 송축해. 사랑해요 선포하리 할렐루야 주 송축해. 아멘. 언약의 외인이 된 에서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어떠한 환경에서도 하나님 언약의 외인이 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어떤 경우에서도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언약의 중심에 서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에서는 이삭의 장자였고 하나님 언약의 반열의 중심에 서 있었지만 그는 점점 갈수록 하나님의 언약의 외인이 되고 말았죠. 그는 하나님 언약에서 계속해서 벗어나기를 계속했습니다. 일찍이 청소년 때는 장자의 명분을 한낱 팥죽 한 그릇에 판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장자가 받아야 될 이삭 아버지의 축복 기도를 놓친 그였습니다. 그는 또한 오늘 본문에서 소개하고 있듯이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했습니다. 1, 2절에 보니까 가나안 여인들을 아내로 맞이하였죠. 가나안 여인들은 누굽니까? 장자 성경에서 볼 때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문화를 가진, 양식을 가진, 삶의 습관을 가진 사람들이 가나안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또 그는 더하여서 3절의 말씀에 이스마엘의 딸을 그의 아내로 맞이했습니다. 여러분, 아내를 맞이하거나 또 며느리를 맞이하거나 사위를 맞이할 때 하나님의 언약, 늘 움직일 때마다 하나님 품으로 더 나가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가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또 그런 것들이 아내와 남편에게 또한 자녀들에게 이웃에게 성도들에게 행하는 현숙한 여인이 아내가 된다는 것은 너무나도 축복입니다. 그런 사위와 며느리가 우리 집으로 들어온다는 것은 복이죠. 사실 하나님의 거룩한 일들은 혼자서 홀로 감당할 수가 없었죠. 아브라함에게도 사라가 아브라함을 향하여서 사라는 내 주님이라고 말을 했죠. 그리고 역시 이삭에게는 리브가가 있었고 야곱에게는 여러 믿음에 귀한 야곱을 따르는 자기 라반 삼촌 집을 다 버리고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가는 그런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보아스를 낳았던, 보아스는 이제 다윗 왕의 증조 할아버지인데 보아스의 남편, 그 아내가 누구였죠? 현숙한 여인, 모압 여인이었지만 나오미를 따라 어머니가 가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어머니가 죽는 곳에 바로 나도 죽겠고 어머니의 백성이 내 백성이 되겠습니다 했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언약으로 돌아온 여인들 때문에 하나님의 일들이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정말 늘 움직일 때마다 어떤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의 언약에서 빈트가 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으로 계속 들어가지는, 그리고 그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고, 그런 여인들, 그런 또 모든 남편들, 그런 우리의 자녀들, 그러한 며느리들과 사위들이 되어 들어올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 언약에서 벗어나고 있는 에서는 아예 약속의 땅에서 떠나갑니다. 이제 에서는 자기의 가족들과 가축들을 다 이끌고 가나안 땅을 떠나죠. 4절, 5절, 6절에 그런 이제 말씀이 있는데, 6절에 보니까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에서에게 있었습니다. 근데 그곳을 떠나고 있는 것이죠. 가나안 땅, 야곱이 지금 와 있는 이 땅은 어떤 땅입니까? 하나님 약속의 땅입니다.
아브라함에게 너의 눈을 들어보아라. 동서남북 사방을 바라보아라. 네가 종고와 행으로 다녀보아라. 이 땅을 너에게 줄 것이고 이 땅에서 너의 씨와 너의 자손들을 통해서 왕들이 나올 거고 하늘의 별처럼 땅의 모래알처럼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땅의 티끌처럼 많게 되리라. 마침내 복이 되리라 했던 그 땅이 이 땅입니다. 에서는 하나님이 주실 어떤 은혜 그런 것들을 귀하게 여기지 않는 것이죠. 그는 심상하게 여기지 않고 그냥 평범하게 생각했던 그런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장자 명부도 팔았고 아버지의 축복 기도도 놓쳤고 그는 아무나 아내가 되게 했고 그리고 그는 여기서 가나안 땅을 쉽게 이렇게 떠나게 되는 것이죠. 그가 가나안 땅을 약속의 땅을 떠나게 된 것은 육적인 풍요를 위해서 그 땅을 떠나고 세일산에 정착을 합니다. 7절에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음이라. 그들이 거주하는 땅이 그들의 가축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더라. 이에 에서 곧 에돔이 세일산에 거주하니라. 마치 아브라함 때에 그 눈을 들어 본즉 롯이 그 소돔 땅이 멸망이 당하기 전한 소돔 땅이 애굽 그 강이 끼고 있는 애굽 하수와 같고 그리고 에덴 동산과 같았더라. 그리고 눈에 보기 좋은 쪽으로 그는 계속 달려갔던 롯처럼 역시 에서도 그렇게 하고 오늘날에도 마찬가지. 육적인 크리스찬과 영적인 크리스찬의 차이가 여기가 있는 거예요. 육적인 크리스찬은 여전히 예배를 드리지만 교회 직분이 있고 교회 일을 하지만 그 마음 중심에는 세상을 향합니다. 세상적인 탐닉, 세상적인 이익, 자기 안일, 육신의 평안으로 가죠. 그러나 영적인 크리스찬들은 자기 몸을 쳐서 복종시켜 주님의 뜻을 이룹니다. 그 가정에서, 교회에서, 자녀들 앞에서 삶 속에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움직일 때마다 점점 점점 그쪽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그걸 보고 영적인 방향성이라고 말을 하죠. 영적인 방향성이 육인가? 어쩔 수 없이 예배드리고 어쩔 수 없이 주의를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어쩔 수 없는 것이죠. 그 믿음으로 기쁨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걸 원하는 마음이 있지 않지만 어쩔 수 없는 사람들은 육적인 방향성이 있는 것이죠. 그러나 영적인 방향성은 육신 쪽의 세상에 어쩔 수 없이 살지만 늘 하나님을 향하고 있고 늘 시시때때로 기도를 하고 있고 매사에 주님의 뜻을 구하고 기회만 되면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되는 그런 어떤 영적인 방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믿음의 식구들이 영적인 방향성이 하나님께로 향하여지는 이런 되돌림, 그 회복, 유턴이 되는 거듭남의 이제 성령의 사람이 말고는 거듭남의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 풍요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는 거죠. 영적인 풍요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들에게는 에서는 약속의 땅을 벗어나 또 그곳에서도 자녀들을 낳고 나름대로 민족을 이루어 가죠. 9절에서 14절까지 쭉 이 에서의 자손들을 쭉 에서의 그 세 아내들이 낳은 자녀들 쭉 이 에서의 자녀들 세 아내를 통해서 난 에서의 여러 자녀들을 보면서 야곱의 12 자녀들과 대비가 되고 있는 것이죠. 그 자녀들 같은 할아버지는 같아요. 이삭이죠. 이삭을 같은 할아버지로 두고 있는 양가의 자녀들의 모습은 너무나도 차이가 나는 거죠. 야곱의 아들들은 그들이 이방에서 태어났지만 지금 하나님 언약의 반열에 서고 하나님의 영광의 이스라엘의 원조들이 됩니다. 하지만 장자였던 에서의 자녀들은 본문에서만 이름이 거론이 되고 온데간데 없어지게 되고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과 대치를 하게 되고 적이 되고 하나님의 백성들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는 그런 어떤 사람들로 전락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에서가 하나님의 언약의 반열에 끝까지 서고 하나님의 언약의 축복을 향하여 정말 몸부림치며 달려갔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의 자손들은 얼마나 축복이었을까요? 그러니까 그의 부모들의 신앙, 부모들의 믿음이 영적인 방향성이, 영적인 뜨거움과 사모함이 정말 얼마나 그 자녀들에게 영향을 끼치고 있는가를 우리는 잘 알게 되죠. 거룩한 부모 밑에 거룩한 자녀들이 나옵니다. 특히 이제 남자들보다는 여자들의 영향력이 큽니다. 자녀들의 신앙관에 있어서는 늘 같이 하고 기도하고 있고, 리브가의 그 품속에 이삭이 있었던 것처럼 그렇게 이제 되는 거죠. 디모데가 그의 외조모 로이스와 그의 어머니 유니게, 그 디모데가 자기 아버지는 헬라 사람이지만 그런 그 어머니들의 할머니 어머니에 이은 신앙이 디모데가 나오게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정말 우리들에게 영적인 하나님의 성령에 오직 주님께로 늘 향하고 주님의 뜻을 늘 구하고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거기서 기쁨을 찾고 열매를 내고 거기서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이 이루어지는 그런 영적인 믿음의 사람들이 우리의 모든 며느리들, 아내들, 또 아들들, 남편, 우리의 모든 식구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에서가 만약 하나님의 언약에 반열해서 이 야곱에게 있었던 영적인 기질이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꿈을 꾸고 하나님 뜻을 이루어드리는 비전에 열심을 내는 그것을 위해 달려가는 에서였다 그러면 아마 그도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었고 그의 자녀들은, 자녀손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군대가 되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여러분들이, 우리 부모님들이 오직 하나님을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한 성령에 톡톡 튀는 성령으로 늘 정말 그 영적인 은혜와 감각이 또 영성이 있는 또 열정이 있는 우리 모두가 부모님들이 되시게 될 때 우리 자녀들에게 그것이 전수되고 계승되고 오히려 더 자녀대의 증폭이 되고 증대가 되고 하나님의 산 역사의 그런 주인공으로 세워지리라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신 우리 주님.